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여러분, 한껏 더웠던 무더위에 정말 기승을 부렸던 무더위가 한풀 꺾인 느낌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여러분에게 집 안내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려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위치적으로 보시면 성남 장호원간 도로에서 초월 IC 내려오셔서 자차로 한 3분 정도 이동하시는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도보로 시내버스 정류장까지 한 3분 정도? 3, 4분 정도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광역버스 라인까지는 10분 미만, 한 8분에서 10분 정도 걸리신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굉장히 대지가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세대는 대지가 도로지분 포함해서 한 150평 정도 쓰시는 곳이고요. 건평이 1층, 2층 해서 56평 쓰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제반 시설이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개별 정화조 그리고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아쉬운 점도 물론 조금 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화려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전원의 맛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외부 모습부터 내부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오늘의 세대 이제 주차장 모습인데요. 아직 완성은 덜 되었습니다. 여기 지금 이쪽이 이렇게 돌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조금 옆으로 이렇게 더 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차량을 2대 하실 수 있게 주차장이 마련이 되고 렉산으로 이렇게 시공이 될 예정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세대의 이제 외부 모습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디딤석으로 해서 현무암 디딤석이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오늘의 세대에 이렇게 마당이 굉장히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쪽은 옹벽으로 해서 마무리가 될 거고요. 위쪽으로는 큐블럭으로 해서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외관 보시면 여기 흙파벽돌 그리고 위에는 지붕은 이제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이쪽 공간이 워낙 넓게 있기 때문에 이쪽은 조금 창고 공간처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파라솔 놓고 이쪽을 조금 카페처럼 혹은 데크 놓고 쓰셔도 예쁜 공간이 마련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오시면 이렇게 뒤쪽으로도 우리 집만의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너무 <laughs> 귀엽게 이거 뭐지? 이거 상추 같은 거 심어 놓으셨는데 이렇게 텃밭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위쪽에 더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5개 정도의 계단을 이렇게 올라오시면 포치 형태의 현관을 맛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올라오시면 일괄 소등등 있게 되고 제 오른편으로 이렇게 4칸의 신발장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의 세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거실 굉장히 크죠? 거실 크기가 지금 여기가 6.4m, 여기가 지금 5m 가까이 되거든요. 그리고 층고는 이 위에 맨 바닥 보시면 3.3m가 돼요. 그래서 여기는 크기와 넓이가 다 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KCC 이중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이랑 좀 톤을 맞췄어요. walnut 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던 거나 아니면 구매를 해서 들어오셔야 할 것 같고요. 주방까지 쭉 이어져서 통일감 있게 비앙코 카라라 무늬로 해서 굉장히 큰 사이즈의 타일을 사용을 하셨고요. 아트 월이 연결이 되니까 굉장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번 보시면 소파도 이쪽에 두셨는데 소파도 꽤 큰 거 놓으셨어요. 근데 소파 놓으시고 테이블 두셔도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요, 여러분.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지금 한샘 가구로 해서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밑에도 다 수납 가능한 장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4인용 식탁 이렇게 마련해 두셨고요. 세대수 많으신 분들은 좀 더 큰 거 놓고 싶다 하시면 이쪽에 두셔도 거실이 워낙 넓어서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장이 다 붙박이 장으로 주방 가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븐이 기본 제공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밥솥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 끝에도 수납 가능하신 모습입니다. 지금 폭이 좀 넓어요. 사실 주방이 준비대나 이런 게 조금 적은 반면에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싱크 볼 크게 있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다 가능한 형태 3구 쿡탑 그리고 엘리카 후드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형으로 되어진 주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는 1층에 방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방 모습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의 방 모습인데요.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방 크기가 3.3m, 3.7m 정도 되기 때문에 1층에 있는 방 크기 치고는 꽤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 뭐 좀 연세 드신 부모님들이 거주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 하나 두시고 침대 두시고 혹은 침대 두시고 뭐 TV 정도 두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 방이 있기 때문에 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그레이톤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계단 밑 공간 이용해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문을 달아서 쓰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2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이 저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내려오면서 딱 보이는 이 느낌이 저는 참 좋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채광창 있게 되고요. 2층 모습 제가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는 2층의 거실 모습이고요. 3.8m, 2.7m 정도 되는데 웬만한 방 크기의 거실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이 조금 책을 많이 보는, 아니면 혹은 연세 드신 분들이 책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서재가 좀 답답하지 않은 곳에 필요하다 하시면 이쪽에 다 책상 한쪽 두시고 뭐 책장을 짜두시거나 그렇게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집만의, 우리 집 가족 구성원들만의 활용도 높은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세탁기 공간 두실 수 있고, 이쪽으로 또 두실 수 있는 공간이 그래도 꽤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남서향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보시면 이쪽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조금 철제예요. 철제로 그레이톤으로 해서 문이 조금 묵직하게 되어 있는데 부부만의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지금 안방, 이게 마스터룸이 이렇게 침대를 두셨기 때문에 제가 마스터룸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크기는 방들이 다 마스터룸 크기예요. 지금 4.4m, 3.9m 되거든요. 저 침대 두셨고 이쪽에 뭐 화장대 두셔도 되고 붙박이장 하셔도 되고, 그리고 참고로 이쪽에는 원하시는 곳에 붙박이장은 다 해드린다고 하세요. 2층에 방에. 그리고 옆방이 있어요. 바로 옆방이 있는데 옆방도 너무 사이즈가 4.3m, 3.7m, 지금까 마스터룸보다 아주 조금 작은. 여기는 붙박이장, 만약에 저쪽 안방으로 쓰신다고 하시는데 장을 세팅한다 하시면 여기는 뭐 13자? 15자까지도 가능한 모습이에요. 이 방이 또 좋은 게 보시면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죠? 짠! 여기 보시면 방길라이 데크로 아예 다 이렇게 되어 반듯하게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비가 왔어도 오일스텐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다 이렇게 바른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펜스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문을 탁 열고 나가면 짠! 나가볼까요? <laughs> 캠핑하기 좋은 곳. 이 날씨와 구름이 너무 예뻐. 구름이 이사가네요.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구름이 이사가고 있다고. 캠핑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텃밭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많이 사람이 지나다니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프라이빗한 것 같고요. 저는 여기에 전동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활용하시면 더 크고 재밌게 우리 집 그러니까 약간 엔터테인먼트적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놀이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수전이 저쪽에서 끌어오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외부에 부동 수전에서 하시면 물놀이도 가능하실 것 같네요. 오늘의 2층에서 마지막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크기는 3.7m, 3.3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1층의 방 크기랑 비슷한 모습입니다. 보시면 지금 장 이쪽으로 쭉 하신다고 하셔도 11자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비앙코 카라라 좀 환해졌어요. 욕실이. 그리고 욕조가 있게 됩니다. 지금 2층에서는 욕실이 하나인 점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가 여기 분양가 좀 말씀드렸나요? 7억 5천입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들어오실 때 설치하셔야 될 부분 조금 있어요. 에어컨이나 이런 부분, 그리고 옵션이 크게 많이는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지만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조금 방도 큼직큼직하고 널찍널찍하고 거실도 그렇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릴 만한 현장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영상에 나와 있는 유선 전화로 문의 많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